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10월 23일 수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어제 많은 비가 와서 탄천이 막힐까 걱정이었는데요. 다행히 주로만 미끄럽고 넘치진 않았네요. 그럼에도 바람이 오늘은 엄청 찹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이제 춘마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번에 10km 나가고요. 춘마는 풀코스 시작할 때랑 그리고 10km 시작할 때 시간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km니까 9시 출발이고요. 그리고 풀코스 출전하시는 분들은 8시 출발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는 풀코스 나가시는 분들이랑 아마 못 만날 것 같은데 혹여나 만나게 되면 반갑게 인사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번 공주 마라톤 때 사용했던 방법인데요. 저에게 많이 조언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 형님께서 풀코스 나갈 때 식염포도당 그리고 시럽통 이런 걸 꼭 챙겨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주머니에 시럽통이랑 식염포도당 이렇게 챙겨서 중간중간에 섭취를 했습니다. 식염포도당 경우에는 요거를 계속 제가 빨아먹으니까 이 포도당 자체에서 짠맛이 느껴져 가지고 침샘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조금 먹고 있다가 이제 급수 타이밍 때 물을 한번 물이랑 같이 딱 삼키니까 아무래도 몸에서 받아들이는 피로가 조금은 덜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에너지 젤도 챙겨갔는데 에너지 젤과 별개로 그냥 한 20알 정도 제가 식염포도당을 챙겨갔거든요. 그래서 중간중간 생각날 때마다 한 알 한 알 이렇게 먹었습니다. 바람 분다, 바람 불어. 아침에 이렇게 한 3, 4km 정도 뛰고 나면 이제 몸에 열이 쫙 올라옵니다. 그러면 사실 춥지도 않고 오히려 정말 달리기 편안한 날씨가 되거든요. 근데 요 열이 올라오기까지가 조금 애가 먹는 것 같아요. 아침에 나와서 춥고 스트레칭, 체조, 팔굽혀펴기 이렇게 해도 확실히 여름보다는 이제 열이 안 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몸 푸는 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만의 가을 겨울철 몸 푸는 노하우가 있으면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그 댓글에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고 와, 정말 좋은 방법이다 하면 앞으로도 제가 쭉 그 운동법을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running을 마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